Mamma mia! Hello! Here we go!
하지마 이 개새끼야!
하하! 아직 팔팔하다고! 야!
음, 죽여볼랑.
했다!
어쩌를 알아?
아이고나! 남자답게 덤비라!
Sonic.
들어오지 새끼야.
Get over here!
아직 한 발 남았다.
이 녀석 각오해라! 각오해라!
Yes, Daddy.
Electronic, electronic.
하나, 둘, 셋, 야, 야!
마을을 불태우니 우유는 널 아니고 폭탄이야.
最高選んでね。
Okay, let's go.
날아간다.
눈도 깜짝 안 한다. 정말 아름다워.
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그럼 시작하지.
Let's do this.
좋아요, 좋아요.
싱크로 소환.
좋아요.
하나, 둘, 셋, 야, 야!
한계를 뛰어넘은 경지를.
좋아요.
지금의 너는 나에게 이길 수 없다. 마을을 불태우니 아니고 폭탄이야.
Wait a minute.
F는 fire. 네가 겁내는 게 그럴만도 하지.
피카 보강! 때리지 마세요!
잘 있어라 병신들아.
こんにちは。
이 개새끼야!
싹 없애드립니다.
Hello, motherfucker.